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집주인들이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는 게 어렵지 않게 됐다라는 주제로 영상 찍어보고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과 임차권 등기 명령 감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단순히 줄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 줄었는지, 또 어디는 오히려 왜 늘었는지, 우린 또 투자자 입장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이것들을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권 등기가 뭔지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렵진 않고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을 때 세입자가 퇴거한 이후에 우선 변제권을 지킬 수 있게 등기부에 임차권을 남기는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쉽게 얘기를 하면 내가 이 년이 됐든 사 년이 됐든 계약이 끝나고 이 집을 나가려고 하는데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달라고 요구를 하겠죠. 근데 이 집주인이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을 때 내가 임차권 등기를 설정을 하면 내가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더라도 우선 변제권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내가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우선순위에 들어갈 수가 있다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임차권 등기 명령 자체가 이 년 오 개월 만에 최저라고 합니다. 먼저 뭐 숫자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보면 이십오 년도 상반기 전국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은 일만 오천 건대인데 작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나 감소를 했습니다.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무려 오십칠 점 구 퍼센트가 감소를 했어요. 절반 이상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치가 감소가 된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해야 되겠죠. 왜 이렇게 줄었을까요? 저는 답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전세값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전세값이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집주인 입장에서 새로운 세입자를 구한다라고 해도 전에 들어가져 있던 임차인보다 전세 가격을 더 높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한테 전세 가격을 받아서 이 사람한테 전세금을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죠. 보증금을 돌려주는 게 쉬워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등기 명령도 줄어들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월세가 보편화가 됐습니다. 국토부 통계를 보면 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전월세 계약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전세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전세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즘 보면 어떤가요? 신문이나 기사들 보면 월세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십오 년 일월 오월 기준 전국 임대차 중 월세 비중이 이제는 육십일 퍼센트가 된 거예요. 특히 빌라처럼 비아파트 시장은 월세 비중이 무려 칠십사 점 구 퍼센트나 됩니다. 즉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전세보다는 월세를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고 월세에 많이 살고 있는 비율이 늘어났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국에 있는 모든 곳들이 이렇게 전세가가 올라갔을까라는 것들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거예요. 전세 사기라는 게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사기 명목으로 해서 많은 피해자들이 나왔는데 전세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다라고 하면 문제는 이제 끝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전히 문제가 좀 남아있는 지역들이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는 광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삼백육십육 건에서 올해 상반기 구백육십팔 건으로 이 점 육 배나 증가를 했어요. 제주와 전남도 많이 늘어났고 이 전라도 쪽이 지금 좀 심한 것 같은데 왜 그럴까라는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바로 지방 아파트의 구조적인 특징 때문입니다.
지방 아파트의 전세가율은 굉장히 높아요. 이 매매가라는 게 있으면 예를 들면 일억의 매매가라고 하면 전세가가 팔천에서 구천, 막 구천오백인 데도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전세가 거의 집값에 맞먹는 구조라 매매가가 조금만 떨어져도 전세 가격도 연쇄적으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특히 공급 물량이나 어떤 이슈, 신축에 대한 것들이 한 번에 몰리는 경우에는 더 심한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집주인들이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지방에서 지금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갭 투자나 투자 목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곳이기도 하고, 집주인들 같은 경우에 서울에 사는데 기본적으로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지역을 전세를 끼고 사거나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세가가 조금이라도 흔들리고 조금이라도 내려가면 타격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그리고 또 역설적이게 지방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뭐 한 채, 두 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정말로 뭐 열 채, 이십 채, 삼십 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한 채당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역전세가 난다라고 하면 벌써 뭐 열 채만 돼도 삼억이 되는 거니까 현금 삼억을 지금 대출, 전세 자금 반환 대출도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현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하고 어떤 포지션을 음, 취해야 될까요? 이건 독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전세냐 월세냐라는 이 전략을 명확히 좀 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을 좀 아는 게 중요한데 전세 가격이 안정적이고 거래가 많은 지역이라면 전세를 활용한 투자 전략도 여전히 유효를 합니다. 보증금을 받고 엘티브이를 활용해서 레버리지가 가능하죠. 특히나 경매 같은 경우는 뭐 육억 미만 같은 경우는 매매 사업자를 냈을 때 대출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완전 지방 소도시나 공급이 급증하고 있는 지역들이 있어요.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싸게 사서 월세 위주의 전략이 좀 더 전세보다는 안전할 수 있겠죠. 특히 보증금이 낮고 월세가 높은 구조의 지역들이 있어요. 이런 지역들은 월세를 내가 세팅을 한다라고 하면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겠죠. 다음은 임차권 등기 명령 데이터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지역에 어떤 곳에 임차권 등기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건 단순히 법원 통계 데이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보게 되면 어디서 보증금 반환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는지, 어디가 수요 약세 지역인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할 수가 있고, 특히나 지방 아파트 같은 경우는 투자 전에 반드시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데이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데이터들을 잘 봐야 되는 게 임차권 등기나 이런 것들이 많은 지역 같은 경우는 세입자들이 불안감을, 임차인들이 불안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경매상으로 안전하다고 해도 등기상으로 선순위 임차인이라고 해도 이런 상황들 때문에 두려움에 월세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지방 같은 경우는 분명히 근저당보다 우선순위 있고 대항력이 있고 세입자 입장에서는 받아갈 돈이 있는 상황이지만 이 지금 전세를 사람들이 꺼려하는 기조 때문에 월세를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중개사분들이랑 얘기를 할 때 좀 월세가 많은지 전세가 많은지 어떤 것들을 조금 더 세입자들이 선호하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왜 임차권 등기 명령이 줄었는지, 어디는 왜 오히려 늘었는지, 투자자 입장에서는 뭘 조심해야 할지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좀 알아봤는데, 요즘같이 임대차 시장이 급변하는 시기는 데이터를 무시하면 큰 리스크를 맞는 것 같아요. 경매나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는 데이터 기반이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들을 반드시 좀 살펴보는 게 필요하고, 살펴보는 것뿐만 아니라 현장에 전화를 해보고 임장을 가서 이런 것들을 입주민들에게 좀 인터뷰를 통해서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전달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매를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전세가율, 월세 비중, 등기명령 통계 꼭 체크하시고 신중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영상 만들고 내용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